따르르, 아침 알람이 울립니다. 눈을 비비고 일어나 화장실을 다녀옵니다. 부엌에서는 김치찌개 끓는 냄새가 솔솔 올라옵니다. 밥 한 그릇, 김치찌개 한 그릇, 김치 몇 점. 우리가 평생 먹어온 너무나 평범한 아침상입니다. 식사를 마치고 습관처럼 커피포트 버튼을 누릅니다. 향긋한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바로 이겁니다. 바로 이 순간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콩팥 속에서 무언가가 조용히 죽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이야기는 육십칠 세 김한섭님의 사례입니다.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가명을 쓰겠습니다. 이분은 이십삼 년간 똑같은 아침을 보냈습니다. 단 하루도 빠짐없이 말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녁 운동화를 신으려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발등이 빵처럼 퉁퉁 부어올라 있었던 겁니다. 평소 신던 운동화 끈을 도무지 묶을 수가 없었습니다. 다음 날 새벽 급하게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의사가 혈액검사 결과를 보더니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콩팥 기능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남으셨습니다. 이 주 안에 투석을 시작하셔야 합니다. 이십삼 년간 매일 아침 먹던 그 음식 때문에, 이십삼 년간 매일 아침 마시던 그 한 잔 때문에 김한섭님의 콩팥은 조용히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박철민님은 일주일에 네 번, 한 번에 사 시간씩 병원에서 투석을 받아야 했습니다. 목에 투석관을 삽입하고 기계에 의존해서 살아가야 했습니다. 약속도 계획도 자유도 모두 빼앗겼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이분은 특별히 나쁜 습관이 없었습니다. 술도 안 하고 담배도 안 했습니다. 그저 우리가 다 먹는 너무나 평범한 아침을 먹었을 뿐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아침에 드셨을 바로 그 음식들 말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콩팥 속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콩팥이 조용히 망가지는 이유. 우리 콩팥에는 백만 개의 작은 필터, 네프론이라는 여과 장치가 있습니다. 이 네프론들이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피를 걸러내고 독소를 배출합니다. 그런데 잘못된 아침 습관 때문에 이 필터들이 둘씩, 셋씩 매일 조금씩 죽어갑니다.
오늘 스물 개, 내일 스물 개. 이렇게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면 칠십오 퍼센트가 사라집니다. 가장 무서운 건 뭔지 아십니까? 아무 경고가 없다는 것입니다. 콩팥 기능이 절반 이하로 떨어져도 몸은 멀쩡합니다. 아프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모릅니다. 콩팥이 조용히 썩어가고 있는데도 전혀 눈치채지 못합니다. 질병관리청 발표 자료를 보시면 우리나라 중장년층 열한 명 중 한 명이 만성 콩팥병 환자입니다. 그런데 이 중 구십육 퍼센트가 자신이 환자인지도 모른 채 살아갑니다. 언제 알게 되느냐? 어느 날 갑자기 얼굴이 달덩이처럼 붓고 소변에서 썩는 냄새가 나고 온몸이 가렵고 숨이 차서 병원에 갔을 때입니다. 그때 의사는 냉정하게 말합니다. 손쓸 방법이 없습니다. 당장 투석을 시작하셔야 합니다. 석 선고에서 기적의 회복까지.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럼 방법이 없는 건가요? 한번 망가지면 그냥 끝인가요? 놀랍게도 그렇지 않습니다. 칠십 세 최동훈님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분도 열 개월 전 박철민님과 똑같은 선고를 받았습니다. 콩팥 기능 이십 퍼센트. 투석 준비합시다. 자녀들은 신장 이식을 알아보고 본인은 유언장을 작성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분은 어떻게 지내고 계실까요? 투석을 받고 계실까요? 아닙니다. 지금 이분은 매일 새벽 태극권을 하고 텃밭 농사를 지으면서 정상에 가까운 일상을 누리고 있습니다. 검사 결과 콩팥 기능이 육십오 퍼센트까지 회복되었습니다. 담당 의사가 학회에서 발표할 정도로 아주 이례적인 사례였습니다. 대체 무슨 마법을 부린 걸까요? 정답은 의외로 단순했습니다. 아침 습관을 바꿨습니다. 딱 네 가지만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행동 네 가지를 정반대로 바꿨습니다. 그게 전부였습니다. 특별한 약을 먹은 것도 아닙니다. 비싼 치료를 받은 것도 아닙니다. 그저 아침 사십오 분을 완전히 다르게 보냈을 뿐입니다. 그 네 가지가 뭘까요? 하나는 여러분도 매일 하고 계신 습관입니다. 하나는 몸에 좋다고 믿고 열심히 드시는 것입니다. 하나는 귀찮다는 이유로 늘 건너뛰는 것입니다. 마지막 하나는 편하다고 생각하며 드시지만 사실은 콩팥에 독약을 주입하는 행위입니다. 된장국 한 그릇, 김치찌개 한 그릇, 북엇국 한 그릇. 이런 뜨끈한 국물 없이는 아침이 시작되지 않으시죠? 식후 커피 한 잔, 녹차 한 잔 없으면 정신이 안 드시죠?
허리 아프고 어깨 뻐근하다고 진통제 한 알 습관처럼 드시지 않습니까? 시간 없다고 아침은 거르고 편의점 김밥이나 핫도그로 때우지 않으십니까? 지금 고개를 끄덕이셨다면 여러분의 콩팥도 이 순간 조용히 망가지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최동훈님처럼 여러분도 되돌릴 수 있습니다. 핵심은 단 하나, 아침 첫 사십오 분입니다. 콩팥을 파괴하는 첫 번째 습관, 공복 커피. 먼저 공복 커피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가장 먼저 찾는 것이 무엇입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물? 아니요, 저는 무조건 커피부터요. 공복 상태에서 카페인 폭탄이 몸속으로 들어가면 콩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첫 번째, 콩팥으로 가는 혈관들이 갑자기 꽉 조여집니다. 특히 실핏줄처럼 가느다란 모세혈관들이 꽉 조여지면서 혈액 공급량이 사십오 퍼센트나 줄어듭니다. 이 순간 콩팥은 마치 물에 빠져 허우적대는 사람처럼 극심한 패닉 상태가 됩니다. 살아남으려고 응급 호르몬을 마구 분비합니다. 이 호르몬이 혈압을 한 번에 삼십에서 오십이나 치솟게 만듭니다. 치솟은 혈압은 콩팥 속 백만 개의 여과장치, 사구체를 하나씩 찢어놓습니다. 한 번 찢어진 사구체는 영원히 돌아오지 않습니다. 또 하나, 카페인은 뼛속 칼슘을 강제로 빼앗아갑니다. 공복 상태에서 커피 한 잔을 마시면 사 시간 동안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칼슘량이 평소의 네 배 반이 됩니다. 이 칼슘들이 콩팥 안에서 서로 뭉쳐 돌처럼 굳어지는 게 바로 신장 결석입니다. 신장 결석의 상당수가 이렇게 아침 공복 커피에서 시작됩니다. 나는 블랙커피 말고 라떼를 마시니까 괜찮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라떼에는 액상 과당과 지방이 함께 들어있어 혈당과 중성지방을 동시에 폭등시킵니다. 콩팥은 이 포도당과 지방 덩어리를 걸러내느라 두 배, 세 배 더 과로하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아침 오 시에서 칠 시 사이에는 우리 몸의 스트레스 호르몬이 자연적으로 가장 높습니다. 이때 커피까지 마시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정상의 칠 배까지 치솟습니다. 이 과도한 스트레스 호르몬이 콩팥 조직을 직접 공격해서 염증을 만들고 딱딱하게 굳게 만듭니다. 쉽게 말해서 콩팥이 돌멩이처럼 딱딱해진다는 뜻입니다. 특히 칠십 대 이상 어르신들은 더 위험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카페인을 분해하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사 시간이면 빠져나가던 카페인이 칠십 대가 되면 십팔에서 이십사 시간 동안 몸에 남아 있습니다. 아침에 마신 커피가 다음날 아침까지 콩팥을 괴롭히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상 직후에는 따뜻한 보리차나 결명자차 한 잔을 오에서 십 분에 걸쳐 천천히 드십시오. 최소 사십오 분 후에 식사를 하시고 커피는 식후 이 시간 반이 지난 뒤 한 잔만 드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이것만 지켜도 공복 커피로 콩팥이 받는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콩팥을 파괴하는 두 번째 습관, 짠 국물. 두 번째 습관은 한국인의 아침상에서 절대 빠지지 않는 것. 바로 뜨끈한 국물입니다. 김치찌개, 된장국, 미역국, 콩나물국, 북엇국까지. 우리는 국물 없이는 밥이 안 넘어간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뜨끈하고 짭짤한 국물 한 그릇이 여러분의 콩팥에 매일 염분 폭탄을 터뜨리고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김치찌개 한 그릇에는 소금 약 칠 그램, 된장찌개 한 그릇에는 약 팔 그램의 소금이 들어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권장하는 하루 소금 섭취량은 오 그램입니다. 즉, 아침 국물 한 그릇으로 하루 권장량을 한 번에 넘겨버리는 겁니다. 이 많은 소금이 몸에 들어오면 먼저 혈액 속 나트륨 농도가 급격히 올라갑니다. 몸은 이 농도를 낮추기 위해 세포 안의 물을 혈관 안으로 끌어냅니다. 혈액량이 늘어나면서 심장은 더 빨리 뛰고 혈압이 치솟습니다. 높아진 혈압은 콩팥 속의 가느다란 실핏줄들을 조금씩 그러나 확실하게 찢어놓습니다. 나트륨은 콩팥 세포 안까지 파고들어 세포를 풍선처럼 부풀게 하고 부푼 세포들이 서로 밀착되면서 혈관을 눌러버립니다. 그 결과 그 부위의 콩팥 조직은 서서히 괴사합니다. 그 자리는 단단한 흉터 조직으로 바뀌고 콩팥은 점점 오그라들고 딱딱해집니다. 나는 싱겁게 먹는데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미역국, 콩나물국, 북엇국, 그리고 집에서 우린 다시마 육수, 멸치 육수 안에도 숨은 나트륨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시판 다시다, 액젓, 각종 인공 조미료에는 나트륨뿐 아니라 화학 첨가물이 함께 들어있어 콩팥 세포막을 자극하고 염증을 일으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침 국물의 간을 절반 이하로 줄이십시오. 된장, 소금 대신 표고버섯, 양파, 대파로 감칠맛을 내보십시오. 김치는 흐르는 물에 두세 번 헹궈서 염분을 줄인 뒤 드시고 국물은 건더기 위주로, 국물 자체는 반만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 오늘 아침 국물에 소금을 얼마나 넣으셨습니까? 이 질문을 꼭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셨으면 합니다. 콩팥을 파괴하는 세 번째 습관, 물 부족. 세 번째 습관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바로 물을 마시지 않는 것입니다. 바쁘다는 이유로, 화장실 자주 가기 싫다는 이유로, 혹은 그냥 습관이 없어서 아침에 물을 거의 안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콩팥에 매일 사막 같은 가뭄을 일으킵니다. 밤새 칠에서 팔 시간 동안 우리는 한 방울의 물도 마시지 않습니다. 숨을 쉬고 땀을 조금씩 흘리고 호흡과 피부를 통해 계속 수분을 잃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여러분의 혈액은 마치 걸쭉한 참기름처럼 끈적끈적해져 있습니다. 이 진득한 혈액이 콩팥의 미세한 혈관을 지나가려면 얼마나 큰 부담이 되겠습니까? 콩팥은 마지막 남은 수분 한 방울이라도 지키려고 소변을 극도로 농축합니다. 이 과정에서 소변 속 칼슘, 요산, 수산이 서로 뭉쳐 작은 결정을 만듭니다. 이게 바로 신장 결석의 씨앗입니다. 이 씨앗이 시간이 지나면서 조개 안의 진주처럼 계속 자라 결국 콩팥을 막아버립니다. 더 무서운 건 만성 탈수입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 속 노폐물 농도는 꿀처럼 끈적해집니다. 콩팥은 이 걸쭉한 노폐물을 억지로 걸러내느라 계속 과로합니다. 이 과정에서 콩팥 세포들이 하나씩 죽어갑니다. 죽은 세포 자리에는 섬유 조직이 자라나고 결국 콩팥은 콘크리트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립니다. 또 하나, 탈수가 심하면 콩팥으로 가는 산소 공급이 줄어듭니다. 산소가 부족해지면 콩팥 세포들이 질식사하기 시작합니다. 한번 이렇게 손상된 콩팥은 다시는 예전처럼 돌아가지 않습니다. 나는 물 대신 커피, 홍차, 녹차 마시니까 괜찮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카페인이 들어간 음료는 오히려 탈수를 더 심하게 만듭니다. 마신 것보다 일 점 오 배 가까운 수분이 소변으로 빠져나가게 만듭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상 직후 미지근한 물이나 보리차 한 잔을 약 칠에서 십 분에 걸쳐 천천히 마시십시오. 너무 찬 물도 너무 뜨거운 물도 피하고 체온과 비슷한 온도가 가장 좋습니다. 하루 필요한 물의 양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약 삼십 밀리리터입니다. 이 중 사십 퍼센트 정도는 오전에 마셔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아침 여러분은 물 몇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셨나요? 콩팥을 파괴하는 네 번째 습관, 공복 진통제와 가공식품. 마지막 네 번째 습관입니다. 바로 아침 공복 진통제와 가공식품입니다. 아침에 몸이 뻐근하다고 일어나자마자 진통제부터 찾으시는 분 정말 많습니다. 머리가 아프면 타이레놀, 무릎이 아프면 이부프로펜, 허리가 아프면 소염진통제. 약국에서 쉽게 살 수 있으니까 크게 위험하다고 느끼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이 습관이 여러분의 콩팥을 조용히 파괴하고 있습니다. 진통제의 주성분인 이부프로펜, 나프록센 같은 약물은 몸속에 들어가면 콩팥을 보호해주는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물질을 차단합니다. 이 물질이 없으면 콩팥으로 가는 혈관이 쪼그라들어 혈류량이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피가 들어오지 않으면 콩팥은 산소 부족으로 질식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에 약 성분이 직접 세포 유전자를 손상시키면서 세포가 하나씩 죽어갑니다. 공복에 진통제를 먹으면 이 독성이 이십 배까지 커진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위산과 만나면서 더 독한 형태로 변해 그대로 혈액을 타고 콩팥으로 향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가공식품 아침이 더해지면 상황은 최악이 됩니다. 편의점 핫도그, 소시지, 햄, 베이컨, 컵라면, 냉동만두 이런 음식들에는 인공인산염과 발색제, 보존제 같은 화학물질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특히 인산염은 자연식품보다 십에서 이십 배 이상 높은 농도로 들어있어 콩팥이 이인을 걸러내느라 과부하가 걸립니다. 또 햄소시지에 들어있는 질산 나트륨 같은 물질은 혈관벽에 들러붙어 혈전을 만들고 이 혈전이 콩팥의 미세혈관을 막아 그 부위의 조직을 썩게 만듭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진통제는 절대 공복에 드시지 마시고 반드시 식후 삼천오십 분 뒤에 드십시오. 가능한 한 의사와 상의해 콩팥 부담이 적은 약으로 바꾸고 장기 복용은 피하십시오. 아침 식탁에서 햄, 소시지, 베이컨, 핫도그, 컵라면, 냉동만두 같은 가공식품은 완전히 지우십시오. 대신 계란, 두부, 고등어, 닭가슴살, 현미밥, 통곡물처럼 가공되지 않은 자연식품으로 아침을 채우십시오. 오늘 아침 여러분의 식탁에는 약과 가공식품이 얼마나 올라와 있었습니까? 여기까지가 여러분의 콩팥을 조용히 망가뜨리는 네 가지 아침 습관에 대한 정리입니다. 공복 커피, 짠 국물, 물을 마시지 않는 습관, 공복 진통제와 가공식품. 지금까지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십칠 년간 의료 현장에서 환자들을 보며 제가 한 가지 확실하게 깨달은 진실이 있습니다. 아침 사십오 분이 남은 인생을 결정한다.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그 순간부터 사십오 분 동안 여러분이 내리는 작은 선택들이 십 년, 이십 년 뒤에 콩팥을 만들고 여러분의 노년을 결정합니다. 커피 한 잔을 마실 것인가, 보리차 한 잔을 마실 것인가, 짠 국물을 드실 것인가, 담백한 자연식을 드실 것인가, 진통제를 먼저 찾을 것인가, 몸의 소리를 들으며 자연 치유를 선택할 것인가. 이 작은 선택들이 쌓여 어떤 분은 투석실에 갇힌 삶을 살게 되고 어떤 분은 손주들과 등산하고 여행 다니는 노년을 맞이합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딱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보리차 한 잔을 천천히 마시기. 사십오 분 후 저염 자연식으로 아침 식사하기. 커피와 진통제는 절대 공복에 먹지 않기. 한 달만 실천해 보시면 몸이 조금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다섯 달 후면 소변 색깔이 맑아지고 아홉 개월 후면 혈압과 몸 상태가 눈에 띄게 달라지는 걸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하고 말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 최소 다섯 개월, 가능하면 일 년은 꾸준히 해보셔야 몸이 새로 태어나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콩팥은 회복이 느린 장기지만 한번 회복되면 여러분의 노년을 끝까지 든든히 지켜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아침 식탁에는 지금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까? 아침 습관을 바꾸신 뒤에 느끼신 변화, 어려웠던 점, 좋았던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솔직하게 나눠주십시오. 여러분의 경험담이 다른 분들의 콩팥을, 어쩌면 다른 분의 인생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주변의 소중한 부모님, 형제자매, 친구분들께 함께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한 번이 누군가에게는 투석을 피하게 해주는 기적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콩팥과 품위 있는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